똑같은 교육을 제공받는 것 같은 학생들. 하지만 지역에 따라 교육 양극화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 현실이에요. 교육 양극화란 특정 집단에게 교육의 기회가 제약되거나 불리하게 작동하는 것을 의미해요. 현재 우리나라 공교육 여건은 지역에 따라 상당한 차이가 나요. 농어촌 학교의 약 5분의 1은 학급수 6개 미만의 소규모 학교이며 학급 운영이 어려워 복식 수업을 진행하는 학교도 많아요. 또 도시 지역이 읍면보다 사교육비도 더 지출한다고 해요. 심지어 지역에 따라 교육 예산이 다르게 책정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불균형한 교육 예산안을 고르게 분배하는 것이 중요해요. 무료 인터넷 강의의 확충으로 모든 학생들에게 양질의 수업을 제공해주는 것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개인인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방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교육 기부를 아시나요? 본인이 가진 재능을 타인에게 나누는 재능 기부처럼 교육 기부란 학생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자발적으로 제공하는 것을 의미해요. 교육 기부를 원하는 누구나 포털을 통해 쉽게 도움이 필요한 학생을 만날 수 있어요. 대학생들이 이러한 교육기부 문화를 활성화한다면 그들 스스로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학생들은 눈높이에 맞춰진 양질의 교육을 무료로 받을 수 있고 학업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증진시키게 될 거예요. 아이들이 스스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평등한 교육의 기회가 제공되어야 합니다. 교육 양극화 해소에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세요.